안녕하세요, 시나입니다. 오늘은 심레이싱을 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심레이싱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까 합니다. 저번에 왜 심레이싱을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가 나름 대차게 까였습니다. 그래도 그거는 저의 의견이니까 여러분의 리플로, 댓글로 의견을 내주시는 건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 역시 오랜 시간을 하고 플레이를 하고 그리고 오랜 시간을 심레이싱을 즐기면서 이제 저만의 생각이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여러분이 기분 나빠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심레이싱이 좋은 이유, 해야 되는 이유, 이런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심레이싱이 좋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해볼게요. 좋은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이제 이렇게 본다면, 우선은 레이싱을 내가 원하는 레이싱을 내가 즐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단점에서는 매번 똑같은 맵을 달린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레이싱이라는 게 이제 경쟁이거든요. 경쟁이고 이기는 사람은 단 한 명밖에 없습니다. 수십 명을 달리면서 이기는 사람은 단 한 명이에요. 그 말인즉 여러분이 빡겜을 했을 경우 여러분이 이길 수 있는 확률은 10%도 안 될 거예요. 저 역시 제가 퀄리를 안 띄고 막 이러긴 하지만 저 역시 심레이싱을 하고 공방에 들어가서 플레이를 했을 경우 제가 우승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진짜 3, 4%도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막 실력이 엄청난 사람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3, 4%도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가 어디 구간에선가 사람들과 엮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잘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잘하는 사람은 혼자 막 미친 듯이 달릴 것 같고, 못하는 사람들은 못하는 사람들만 혼자끼리 놀 것 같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못한다고 얘기하면 조금 기분이 나쁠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기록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 구간에도 사람이 무조건 있습니다. 내가 그 1등의 기록보다 2, 3초 느려도 2, 3초 느린 사람이 남아있는 게 아니야. 수백 명, 수천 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싱을 내가 깨끗하게 클린하게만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어느 구간에서든지 배틀을 하면서 즐겁게 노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똑같은 맵을 달린다고 얘기를 했죠. 제가 똑같은 맵을 달림에도 불구하고 레이싱이 재밌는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달려주지가 않아요. 그 말인즉 모든 그 상황이 새롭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상황이 매번 발생을 합니다. 당연히 똑같은 상황도 발생을 해요. 사고 나서 뒤지는 경우, 이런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그 상황이 재밌기 때문에 이 심레이싱을 하면은 재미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유입니다. 이거는 장비빨을 받지 않아요.
레이싱 게임, 심 레이싱이라는 거는 편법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이 노력하는 것만큼 결과가 나와요. 이게 엄청나게 큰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공략이 나오고 그리고 셋업 값이 나오고 이렇게 하세요라고 나온다고 해도 여러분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어요. 왜 못하냐? 여러분이 월드 레코드의 팔과 다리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저 역시 온라인에서 무슨 셋업 값이 나오고 그 뭐 어떻게 달려서 얼마나 빠른 기록이 나오는 셋업을 갖고 왔습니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플레이를 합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올린 사람이 나 이걸로 월드 레코드를 찍었어. 그러니까 너네도 이거 한번 해봐 해갖고 그걸 받아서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여러분은 월드 레코드 근처에도 가지도 못할 거예요. 네. 왜 그러냐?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장비를 내가 <laughs> 갖고 있어도 진짜 5만원짜리 레이싱 장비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 질 수도 있어요. 근데 뭐 MMORPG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게임에서는 막 현질을 하면서 내가 강해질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내 실력보다 훨씬 높은 걸 향해서 갈 수 있고. 근데 레이싱 게임은 그게 아예 없어요. 오로지 여러분의 실력이에요. 여러분의 지식이 양이 얼마나 있고 내가 그 셋업 값을 어떻게 건드려서 내가 만질 수 있고 나에 맞게, 상대방한테 맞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셋업 값을 어떻게 건드려서 할 수 있는가를 여러분이 찾을 수만 있다면 레이싱 게임은 진짜 완벽하게 평등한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재밌는 이유. 이거는 답이 없어요. 이 <laughs> 레이싱은 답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메커니즘이 매번 똑같다? 물리가 매번 바뀌긴 할 거예요. 물리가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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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뀔 거란 말이에요. 물리의 바뀜에 따라서 드라이빙 스타일이나 다른 게 전체적으로 다 변해요. 그래서 답이 정해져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은 있겠지만 그 답이라는 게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뭐 A라는 공략법이 맞겠지만 어떨 때는 B가 될 거고 C가 될 거고 D가 될 거고 E가 될 거고 F가 될 거예요. 그래서 공략법이 매번 새롭게 나올 겁니다. 이게 너무 변수가 많아요. 뭐 타이어 physics, 타이어의 물리가 변하는 게 우선 가장 큰 거겠죠. 그리고 날씨, 온도, 습도, 그리고 내가 앞차를 따라가서 클린 에어를 받고 있냐, dirty air를 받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하중이 어느 정도 타이밍으로 넘겼고 어느 정도의 킬로그램으로 넘겼는가, 이런 거를 알기 시작하면은 네, 상당히 재밌는 레이싱을 여러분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일에 요즘에 즐기는 MMORPG라든지 온라인 게임에서 질렸다 라고 한다면 레이싱 게임 한번 입문해보세요. 언제나 똑같은 맵을 달리지만 늘상 새로운 상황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재미있을 수도 있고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이 제대로 인지를, 그러니까 지식을 갖고 있지 않은 상태로 한다면 되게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가지고 입문을 조금 더 편히 하신다면 저는 그걸로 상당히 만족을 할 것 같아요. 즐거운 레이싱을 할 수 있게 여러분이 어느 정도의 상황을 판단을 할 수 있으면 이제 엄청나게 진짜 짜릿짜릿한 레이싱을 하게 될 거고, 여러분이 그냥 마우스 클릭질하면서 몬스터 사냥을 하는 게 아닌 엄청난 생각을 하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머리가 아픈 싸움을 하면서 여러분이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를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